붕어빵에는 붕어가 들어있을까요? 앙팡모녀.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오늘 혼자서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 우리 아가가 여기서 계속 좀 찡얼찡얼거려서 우리 딸이 못해요. 그런지 아시고 이해해주세요. 오늘 먹을 거는 이거예요. 이거는 팥 들어있는 붕어빵하고 이거는 슈크림 들어있는 붕어빵이에요. 이걸 아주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근데 잠깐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하잖아요. 저희 앞마당에 이렇게 냉이가 자라고 있어요. 다시 <laughs> 여기 아까 신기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et's go. 음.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왜요? 떡상하고 싶은 저의 마음이에요. 떡상하고 향해서 가는 거예요. <laughs> 형상화 시킨 건데.
아,
<laughs> 어, 국물 하나 뺏어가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 갈린 거. 맛있어요.
생크림이랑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네. 음. 파에다가 생크림 한번 찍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너무 찍어.
음.
와! 음.
음. 음.
드세요, 공주님도. 어디서 먹을까? 이거?
아!
어떤 맛인가?
<laughs> 진짜.
음! 안 매워.
아우.
음. 왠지 음식 고급적인데. 음. 생크림을 넣으니까, 뿌리니까 음식이 굉장히 고급져져. 너무 단 거 좋아해서 그런가 우리가?
그냥 케이크 먹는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마늘 바게트 같은 데서 올라간 거
음, 음.
근데 <clears throat> 이게 꼬리까지 가득 슈크림이고 뭐고 빵이고 뭐고 다 꼬리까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어요.
음.
와, 진짜 너무 잘 해주신다.
음.
대박 나세요.
음. 네. 드세요.
음. 제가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애기 좋아하네.
애기요?
음.
파슬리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애기도 먹어. 음. 음. 애기 줘요, 그냥. 애기 줘. 애기 달랜다.
음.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맛있어요. 음. 음. 음, 더 맛있는데?
이거?
음. 음.
와.
아직도 노지에서 마지막 달려있는 거 마지막으로. 음. 음. 드셔보세요. 야, 맛있어. 음, 맛있어. 응. 옆에 보세요. 살짝 썩은 것 같아. 그거 드시지 마세요. 썩은 거. 몸에 안 좋아. 옆에 살짝 봐요. 응, 이렇게. 어.
음. 맛있다. 과일 같아, 과일.
야채도 어, 얼마든지 먹겠는데. 이렇게 먹. 음. 음. 맞다. 매운 고추 먹어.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얍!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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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